넥톤이 안 넘?
내겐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.
풀 있어? <laughs> 어디 갔어?
도트 가자.
뭐야? 깜짝아.
날개에 스치는 바람결. 이미 잊은 지 오래.
와, 피해 맞다. 와 그라이. 어?
못 박힌 가슴으로 심장이 뛴다.
왜 그래? 반반 가요 형님.
아깔라비또깔라비띠님 슈퍼챗 2만원 감사합니다. 극딜.
극딜 확인됐어. 에이. 300번. <laughs> 잘 팔리네 이거? <laughs>
어둠이 강림한다.
템트리 선택권? 어? 어? 아, 가비올. 어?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형님? 무섭게. 어?
당당히 맞서라.
정글형님 오시나?
두 발로 걸으면 이 땅의 가장 작은 균열까지도 느낄 수 있어. 인과응보다. 인간 세계의 아늑함은 늘
왕왕이 화나염?
심판자야말로 심판받을 존재.
내 무서워. 나 진짜 존나 무서워.
대지의 고통이 곧 네 고통이다. 그곳에서 늘 날 기다려.
맞짱 깔 거 아니지?
꼼짝 말랬지. 우리는 속박된 존재.
가만히 있어 왕왕이.
날개가 되어
<laughs> 집에 가야겠는데 왕왕이. 아, Q 하나 더 찍었으면 좋았을라나. 여기 있겠네 그러면? 에, 왕왕이 여기 있다.
데마시아가 잊은 전쟁의 상처. 난 똑똑히 기억하고 있어.
왕왕아! 한방 가자. 우리 형아 왔는데?
<laughs> 우리 형아 와도 돼?
이렇게 빨리 쓰러지다니 놀라운데?
야, 근데 이거 왜 불실이 까지지? 강화 W면 까지나? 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보호막 파괴가 그냥 불실 까버리고 스턴 박아버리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되는 길이.
내 족쇄는 내가 골라.
알게요.
사랑하는 사람이지.
왕막이 어디? 나 왜 위쪽 부시 갔지? 씨발 내려갔네? <laughs>
날 빚어준 이 땅.
와이? 와이? 응?
제맛
뭐 있어? 나 꼬장 좀 피워도 돼?
적을
와, 잔뜩 났다, 씨벌.
우릴 정의하는 건 바로 저들이.
여기까지? 해봐! 다 빨았은게. <laughs> 완전히 화나왕막이다.
죽음만큼 용서한 건 없. 견뎌라!
맞았네? 왕막이?
내가 받으리!
뭐 삐뚤어 제껴봐. 아. <laughs> 선채로 죽는다 그냥. <laughs> 어씨, 바닥 밀렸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살짝 살짝. 그죠? 오이구야, 얘 봐라. 그랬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씨, 저예요?
이렇게 빨리 놀라운.
와요. 만방가요. 맞으면 죽어. 끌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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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봐. <laughs>
서진
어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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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이고야. 아! 잠깐만, 불신 어떻게
조심해!
맞았어 이거. 구라야. 어서 먹었어? <laughs> 끌어, 끌어, 끌어. 끌어보쇼. 아야.
파괴
아! 아, 해봐. 한 입만. <laughs> 나 이거 개째, 개째, 개째 이렇게 잡았다.
더블 킬.
존나지 그냥.
어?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야. 응? 아. 그렇지, 그렇지. 왕막이 화 잔뜩 났다. 왕막이 화 잔뜩 났다. 왕막이 화 잔뜩. <laughs> 예, 개째 개째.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들 이득 보고 도망가기 습관을 가지셔야 돼. 살짝만. 나는 오, 안 돼! <laughs> 와, 스턴 하루 왼쪽에 걸린. 잡았구나. 어. 아이고. 잘하긴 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라 너네 그냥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잠깐만. 오는 걸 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생각보다 어둡지.
<laughs> 왜? 죽고 싶어? 어?
내 그림자는 언니의 빛을 집어삼키지.
<laughs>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장판 좆되긴 해. 장판 좆되긴 해. 장판 좆되긴 해.
적을
장판 지리긴 해. 이 새끼 노플이긴 해. 양보 고맙긴 해.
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
죽은 만큼
소피 뻘킹. <laughs> 쟤도 봐라. 어? 이 녀석 릭트시 달인인데. 일단 3코어 뜨긴 떴어요. 내가 봤을 때 이거 공허까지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? 단단해.
진실은 어둠을 삼켜야 보이는.
시계?
저리 비켜!
이거요. 오케이. 간다고? 어?
내가 안 날아다니지. 제대로 한번 보여줘.
<laughs> 잠깐만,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나 무서워. 장판 좆되긴 해. 장판 좆되긴 해. 장판 지리긴 해. 장판 지리긴 해. 어주 고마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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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.
이렇게 빨리 쓰러지다니.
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. <laughs> 어디 갔다? 할 거야?
못 박힌 가슴에도 심장은 뛴다.
<laughs> 백캐. 야, 이제 망한다? 화난 왕왕이 필두로. 싸가지 없는. <laughs>
학살 중
이게 바로 진정한 일치이지.
잘하네?
내 인장으로.
아, 일단 쌌어. 이거 죽쳐봐. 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죽었다. 무빙 대회 나왔어?
내가 골라.
맞았나?
이거 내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장판은 <laughs> 신났다, 신났다.
더블 킬.
나 죽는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갔덜?
더블 킬.
랄브 좀 뛰다 버릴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초당 218?
마무리.
야, 용도 주고 바론도 주고 다 주면은
타락이 뭔지 제대로.
어수 까비. 아, 이거 공허 있었으면 죽었겠다. 무빙 좋고 지나 장판 좆대고.
내 킬령 뒤지셨고. 빨리지 말고 빨면서.
내 인장을 찍어주지.
아이, 하세가 진짜. <laughs> 아이, 나랑 똑같은 생각하는 놈 여기 있네? <laughs> 어? 6.9초. 초? 6.9초?
내 고통이 바로 내 무기.
난리 났다. 아, 이거, 오, 나. <laughs> 알았네. 뭐야, 진짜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뭐야, 이질이야. 비읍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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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어디 갔어?
더블 킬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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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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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넥톤이 안 넣?
여기 이 세상이
헐 있어?
전장의
<laughs> 어디 갔어? 오. 아! 일단 장판 됐어. 일단 장판을 깔았어. 궁 줬대. 온다, 온다. 와. 와, 장판 줬대.
전사
맞았다. 이 새끼 무슨 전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마무리.
잘 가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존나 세네. 좋은데? 존나 맛있네. <laughs>